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틀 꽝산행 하면서 어제 제가 잠 한숨 못 잤습니다, 여러분들. 잠 한숨 못 자고 부랴부랴 오늘 아침 날 밝아서 올라왔는데 새벽에는 좀 안개가 아주 짙더니 지금 이제 슬슬 안개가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라지고 있고, 오늘 제가 이렇게 말로 떠들 시간이 없고 아주 다부지게 오늘 정말 더 다부지게 산행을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산행을 하고 오늘 아주 제가 산에서 뭔가를 못 봤을 때는 집에 안 갑니다. 집에 안 가고 야간 산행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일단 빨리빨리 또 열심히 산행하면서 제가 좋은 거 볼 수 있도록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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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제가 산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첫 번째 산행물로 더덕. 아, 더덕을 보면 좋긴 한데 싹대 괜찮습니다, 이거. 아, 좋습니다, 싹대. 아우, 또 아침 더덕 향기. <laughs> 또 취하네 또. 아, 오늘 더덕이 잘 보이네 아주. 야, 좋다. 아, 좋다. 이파리도 남김없이 챙기고. 여기는 지금 아직까지 안개가 있어서 아주 등골이 오싹오싹합니다, 여러분들. 뒤에서 누가 머리채를 확 잡아당길 것 같은 <laughs> 기분. 머리채를 그냥 확. 어우. 근데 원래 요렇게 그 좀 음습하고 좀 등골이 오싹한데 이런 데 산삼이 있다고 하는데, 아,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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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골이 오싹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어우, 저 안개 때문에 더해. 그리고 이쪽에는 새가 정말 무지하게 옵니다. 새가 뭐 아주 그냥 뭐 동물원에 온 것 같아. 여러분들, 드디어 득이가 해냈습니다. 아, 이 또랑창으로, 또랑창으로 가다가, 가다가 저기 잘 지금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아, 봤습니다, 여러분들. 오구 두 개.
야, 씨. 야, 하나, 둘. 역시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 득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야, 씨. 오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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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엽. 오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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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엽. 아, 두 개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것도 오구짜리 두 개. 그리고 또 밑에 보면은 사구짜리 하나, 둘, 셋, 넷 또 있고. 아, 이 가족삼으로 보여지는데 잠깐 또 여기 한번 싹 훑어보면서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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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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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laughs> 사구짜리 밑에 딱 새끼도, 새끼도 있고. 아, 역시 제가 또 요것만 살짝 또 더 들춰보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오구짜리니까 좀 넓게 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여러분들 대가 아주 실합니다. 아주 대가 아주 꽃, 꽃도 아주 그냥 딸도 아주 그냥 싹 열릴라 하고. 아, 딸, 딸을 좀 번식하라고 그냥 채취하지 말아야 되나 이거를. <laughs> 아, 나 참 진짜. 어? 아, 이런 씨. 여러분들, 아, 씨, 사고 이거 떨어졌어요. 아, 이런 병신. 아, 주저다가 이런 씨. 아, 병신. 아, 참. 아, 이런, 이런 실수를. 참, 미쳐버리겠네. 뭐라지? 뭐 좀 파면서. 아, 병신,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아, 또 제가 오늘 오구는 또 제가 올해 처음 보는 거라 좀 넓게 파서 어, 가위를 좀 가져와서. 야, 저거를, 야, 참 끌어먹고 있어. 정신없다, 정신없어. 아.
아, 뿌리가 이거 뭐 천종이야, 지종이야. 아닌가? 아, 방우산 같기도 하고. 오호, 오씨. 아, 이거 사고도 바로 옆에 있던 건데 안 보이나 아직? 야, 야, 여러분들 기가 막힙니다. 아, 좋다. 아, 이 정도면 뭐, 이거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여튼 아무튼 이거, 아, 옆에 것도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사구가 여기 있었는데, 사구도 채취해야 되는데, 뭐 이걸.
아, 여러분들 이거 보이죠? 수, 수면잠, 수면 잠자고 있는 삼입니다. 이거는 옆에 잠자고 있는 삼. 야, 이거 수면잠 자고 있는 애가, 야, 물이 좋다. 어, 여기 또, 씨. 야, 이거는 지금 잠, 잠자고 있던 삼.
아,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랑 <laughs> 요거랑. 아, 역시 제가 해냈습니다. 오구 두 개. 오, <laughs> 오구 두 개. 야, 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아, 지금 채취하고 끝나고 보니까 요 각구, 요 자손들이 꽤 있습니다. 여기 지금 자손들이 꽤 있는데, 아, 요 밑에를 잘 살펴보고 캤어야 되네. 저건 하나 떨어져 나가서 제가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각구. 여튼 감사합니다. 야, 여기 아주 명당자리구만. <laughs> 여기. 아, 기분 좋게 산삼 향 맡으면서 집에 갑니다, 여러분들. 어우, 대도 그냥 엄청 큽니다. 대가 아주 그냥. 아, 향이 아주 여기까지 풍기, <laughs> 여기까지 풍깁니다, 여러분들. 향이 아주 그냥. 오늘은 산삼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